동화 개작입니다. 동화 개작의 필요성은 상당히 많이 요구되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구연을 하기 위해서는 선택된 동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읽어주는 동화 혹은 문장으로 되어 있는 동화를 구연으로 잘할 수 있고 내용이 잘 표현될 수 있게 적절하게 개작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작가가 그 작품에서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의 본질이라든지 예술성을 보존하는 게 좋겠지요. 자, 개작을 하실 때는 불필요한 내용은 삭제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등장인물이 예를 들어서 많다. 그런데 배운 지 얼마 안 되신 여러분들께서는 그 모든 등장하는 인물들의 캐릭터 구현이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예를 들면 행인 1, 행인 2 이렇게 두세 마디의 대사밖에 없는 캐릭터들이 과감하게 삭제하시고요. 그리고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이 구현이 어렵기 때문에 보통 한 4개, 5개의 캐릭터를 구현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바람직한 내용을 꼭 보완을 하실 수 있게 하시고요. 그리고 개작을 하실 때는 해설보다는 대화체가 더 3분의 2 정도 프로테이지를 더 많이 차지하시게 되면은 들려주는 분도 듣는 친구도 동화가 더욱더 재밌고 유익하리라 생각됩니다. 자, 내용을 개작하는 걸 배워보겠습니다. 내용 개작이 동화 전체를 개작을 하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동화가 있으면 그 동화를 기준으로 해서 전편을 만들어 본다든지 후편을 만들어 본다든지 추후 생각을 하셔가지고 개작도 좋은데요. 저는 제가 아이들한테 그럽니다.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신데렐라, 백설공주, 흥부와 놀부 이런 전래동화가 있지요. 이솝 동화도 있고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우리는 후편 동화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작업을 한번 했는데 아주 재밌었습니다. 예를 들면 신데렐라가 12시가 땡 칠 때 어떻게 되죠? 그렇죠. 구두가 벗겨지면서 신데렐라가 사라져 버립니다. 그런데 동화의 후편 같은 경우는 그 12시가 됐을 때 구두가 벗겨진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벗지 않았나라는 그런 작업도 한번 해봤고요. 또 하나는 백설공주입니다. 백설공주가 왕자님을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지요. 그리고 나서 자녀를 낳고 살다 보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다 보니 백설공주가 좀 몸이 조금 불었단 말이죠. 그래서 남편, 그러니까 임금이 자, 오늘이 우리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지 한번 나가봅시다 하고 있는데 전에 입었던 드레스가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낑낑 하면서 꽉 낀 드레스를 입고 밖으로 나갔는데 이제 사람들이 하는 말이 하나둘씩 들려오게 됩니다. 어머, 뭐야? 왜 이렇게 뚱뚱해졌어? 헉, 백설공주 맞아? 이래서 다시 백설공주가 충격을 받아서 다시 다이어트를 하게 됐다라는 그런 작업도 해봤고요. 전래동화는 시대적인 흐름도 솔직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흥부와 놀부는 예전에는 놀부에, 그러니까 동화에는 놀부가 좀 악역을 많이 맡았잖아요. 근데 시대가 바꿔서 지금으로 그 동화를 재해석해보면 어떻게 보면 현명한 건 놀부였고 조금 어리석은 건 흥부가 아니었나. 왜냐하면 이렇게 열심히, 어쨌든 열심히 살아서 부를 누리고 있는데 흥부는 능력도 안 돼요. 돈도 없어요. 먹을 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아이들을 많이 낳을 수밖에 없었나. 이렇게 해서 동화를 재해석하고 개작하는 활동을 우리 유치부 한 7세 정도 친구들하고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하고 해봤는데 아주 유익하고 재밌는 개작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체적인 개작입니다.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사회가 요구하는 경우에는 전체적인 개작이 요구된다. 그리고 외국 작품 같은 경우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이해하는 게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특히 언어를 배우는 시기는 더 그렇겠죠. 뭐 스티븐, 제임슨, 제니 막 이럴 때는 뭐 순이, 그리고 뭐 민지, 또리 이런 식으로 외국어 이름을 한국인 이름으로 바꿔서 개작하는 건 좋습니다. 자, 부분 개작인데요. 이 부분 개작이 선생님들이 동화를 들려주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면 내가 이 동화책을 너무 아이들한테 외워서 들려주고 싶은데 혹은 내가 개작을 해서 들려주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 동화가 길다면 나한테 주어진 시간의 만큼 동화를 부분적으로 짧게 줄여서 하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반대로 동화가 내용이 너무 짧은데 어떻게 하지? 그러면 그 동화 내용을 기본으로 해서 살을 많이 붙이는 게 좋습니다. 단, 살을 붙이고 덧댈 때는 해설보다는 대화체가 더 오히려 동화가 탄탄하고 재밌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적인 개작 같은 경우는 앞뒤를 바꿔서 하는 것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동화는 기승전 정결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얘기가 천천히 천천히 나오다가 마지막 부분 클라이막스에 어떤 사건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사건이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해결하는 이런 동화도 되게 재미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형태적인 개작입니다. 저희가 말 어미를 이야기하듯이 다양하게 구사한다라고 되어 있죠. 문어체를 구어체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 했습니다. 다로 끝나는 것은 요로 바꾸는데요. 이랬어요, 이랬지요, 이랬대요, 이렇게 할게요, 이랬지 뭐예요, 이랬는데요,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교재를 보시면 학교에 갔습니다. 학교에 갔어요.
학교에 갔지요? 학교에 갔거든요. 학교에 갔지 뭐예요? 학교에 갔는데요. 이렇게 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설이 많은 건 나이가 어릴수록 흥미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럴 때는 그 설명체, 즉 해설이 많은 것은 조금 대화체로 바꾸면 좋겠지요. 교재 44페이지 보시면 엄마는 학교에 늦지 않으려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말씀하셨습니다는 당연히 구어체로 바꿔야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일찍 자야 일찍 일어나서 학교에 늦지 않지. 이렇게 바꾸셔도 좋고요. 지각하지 않으려면 어서 자자꾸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개작을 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어머니는 영수에게 길을 건널 때는 조심하라고 일렀습니다. 자, 이거는 대화체를 어떻게 바꾸면 재밌을까요? 저 같으면 이렇게 바꿀 것 같아요. 영수야, 길을 건널 때 왼쪽, 오른쪽 잘 살피고 건너거라. 여기에서 제가 왼쪽, 오른쪽을 말씀드렸지요. 어린이 친구들이 물론 똑똑한 친구는 이해가 높겠지만 좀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좌측, 우측을 잘 모릅니다. 그럴 때는 쉬운 언어로 오른쪽, 왼쪽으로 표현해 주시는 게 좋겠지요. 세 번째 문장입니다. 내가 급하게 점심 먹는 모습을 본 할머니께서는 물을 건네주시면서 천천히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할머니 목소리로 해야겠어요. 우리가 아직 구연하는 목소리는 배우지 않았지만, 뭐 오리지널 목소리로 한번 개작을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급하게 먹으면 체한단다. 이 물도 좀 먹으렴. 뭐 이렇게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린이의 연령에 맞는 쉬운 단어, 제가 좀 전에 오른쪽, 왼쪽, 좌측, 우측 말씀드렸던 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쉬운 단어에서 이런 문장들을 이제 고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어려운 말이나 한자는 쉬운 말로 고친다. 자, 문장을 보시면은 아기 물고기는 수초 속에서 자취를 감추었어요 라고 되어 있지요. 수초라는 것들은 어린이 친구들이 잘 모릅니다. 자취는 더더욱 모르겠지요. 그래서 저는 교재에 그렇게 적어봤습니다. 아기 물고기는 얼른 물불 뒤로 숨었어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번에는 치통과 두통입니다. 물론 치통과 두통을 모르는 친구는 없겠지요. 그런데 4, 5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와 머리가 갑자기 아팠어요. 이렇게 어려운 말을 쉬운 단어로 바꾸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친숙한 내용으로 개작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1번이 농수산 시장에서 농수산물, 농수산 시장이라는 건 우리 선생님들은 아시겠지만 어린이 친구들이 이해가 어렵겠지요. 그래서 과일 가게에서, 생선 가게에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대 환경에 맞게 고친다라는 것은 내 친구 다락도깨비, 이거는 약간 표현법이 의인화법 표현법으로 되어 있는 거지요. 그래서 다락도깨비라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쥐입니다. 생쥐인데 우리 친구들이 쥐는 알아도 천정이라는 걸 잘 몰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천정이 이런 거였단다 라고 이야기도 해주시면서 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평면적인 언어를 활동적인 언어로 바꾸어 변화를 준다. 이거는 흥미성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 더 리듬감 있고 과장법도 들어가고 반복법도 들어가고 이렇게 흉내말로 표현해주는 개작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도리가 뛰어와 나무 뒤에 숨었어요. 그럴 때 어때요? 개작을 하면 도리가 헐레벌떡 뛰어와 큰 나무 뒤에 살짝 숨었어요 라고 읽으시면 좋겠지만 조금의 리듬감을 가지면 좋겠죠. 도리가 헐레벌떡 뛰어와 큰 나무 뒤에 살짝 숨었어요. 이렇게 하면 동화가 조금 리더미컬하고 흥미가 있어서 귀에 쏙쏙쏙 잘 들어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과장법, 국어 시간에 많이 배웠던 거죠. 어떤 사물이 실제보다 더 크게 말한다든지 혹은 작게 말하는, 활용하는, 형용하는 표현법입니다. 예를 들면 있죠. 어떤 물건을 봤는데 이게 너무 신기하고 좋은 거예요. 약간 기쁨도 넣어서. 그러면 우와, 우와, 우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재미있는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점층법이 말이 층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처럼 점차 강해지거나 약해지거나 감정의 고조를 시켜서 결정에 이르거나 약하게 여리게 표현함으로써 애절감, 아픔 여러 가지를 느낀다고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할머니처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같은 단어지요. 그런데 앞에 아이고 허리야 보다는 뒤에 아이고 허리야를 조금 더 강조를 해준다면은 좀 테크닉 있고 탄탄하겠죠. 그러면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이렇게 되면은 정말 아픈 것처럼 구연 기법이 형성됩니다. 자, 반복법이라는 것은 같은 말을 여러 번 되풀이하는 거죠. 그런데 같은 말을 되풀이할 때도 높낮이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교재 뒷부분에 보시면 여우가 이제 포도를 따먹으려고 하죠. 그런데 여우의 특징과 늑대의 특징은 다릅니다. 늑대는 내가 먹으려고 해도 맛이 없거나 입에 안 맞으면 다른 친구들이 먹어도 상관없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여우는요, 내가 입에 맞지 않아서 안 먹게 되면 내가 못 먹으면 다른 친구들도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그런 여우 캐릭터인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대사 중에 안 되겠는 걸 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한 3번, 4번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안 되겠는 걸? 안 되겠는 걸? 안 되겠는 걸? 이렇게 그래서 같은 단어라도 상황에 따라서 표현해 주시면 재밌겠죠. 자, 언어의 리듬입니다. 반복어를 통해서 리듬감이 생기면서 활동적인 언어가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빠 침대는 아주 크고요. 엄마 침대는 조금 크고요. 아기 침대는 아주 작았어요. 아기 침대는 빨간 이불이 덮여 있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조금 리듬을 줘볼까요? 아빠 침대는 아주 크고요. 엄마 침대는 조금 크고요. 아기 침대는 아주 작았어요. 아기 침대는 빨간 이불이 덮여 있었어요. 이렇게 리듬을 준다면 왜 동화 속에서 나오는 글자들이 살아서 움직이는 느낌이 들 겁니다. 자, 이번에는 긴 문장을 알아듣기 편하게 호흡을 짧게 나누는 건데요. 해설이 아주 긴 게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해설을 나눠서 문장 세네 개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긴 해설을 문장과 대화체를 적절하게 이용을 해서 만드시면 좋겠죠. 보면은 할아버지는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으며 젊은이와 언덕 위에 나란히 앉아 과일나무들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 라고 되어 있죠. 저는 교재에 그렇게 적어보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았어요. 자네도 이리 와 함께. 두 사람은 과일나무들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 어때요? 훨씬 긴 문장의 해설보다도 적절한 해설과 대화체를 섞어 놓으니까 조금 더 리듬감 있고 재미있는 동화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개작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줄다리기를 잘하는 힘센 사자는 코끼리와 호랑이도 이겨내고 모든 동물들 앞에서 뽐냈지요.
적절한 해설과 대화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줄다리기를 잘하는 힘센 사자가 살았어요.
에하하하! 난 코끼리도 호랑이도 다 이길 수 있다! 덤벼, 덤벼!
사자는 동물들 앞에서 잘난 척을 했지요. 이렇게 동화를 개작하면 재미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해가 막연한 말을 구체적으로 바꾼다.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지요. 큰 도로에서 좌회전해서 들어오면 돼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동화의 내용에 따라서 거리감을 주면 됩니다. 뭐 몇 킬로미터 얼마만의 거리가 아니라 동화에 나오는 그 배경, 백그라운드를 보시고 표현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좌회전해서 들어오면 돼요 라는 것을 큰 길에서 왼쪽으로 보면은 뭐 과일 가게 앞이에요. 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좋고요. 7km 될 거야 라는 것들은 집에서 전철역까지 거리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지금 배우신 것처럼 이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선생님들 눈높이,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재미있게 제작하시면 됩니다.